앙구독띠 앙따봉띠. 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369랑께와 <laughs> 어! 아, 진짜. 아, 여기서 말을 하세요. 아, 말을 하세요.
나 말 끄고 있었네. 나 혼자 난리 치고 있었네.
아, 냐냐냐냐냐냐냐냐냐 하면 이러고 있었어?
어.
냐냐냐냐냐냐냐. <laughs> 네, 어쨌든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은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<laughs> 오늘 누구야 이거? 누구지?
에? 에?
얼굴 보자. 얼굴. 오, 귀여운데? 아이 뭐야? 아, 뭐 너, 좀 흉측한 걸 해야지.
응.
잘 가라. 뭐야?
뭐래?
<laughs> 냐냐냐냐냐냐냐.
<laughs>
<laughs> 네, 어쨌든 네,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는 멜리가 졌으므로 멜리가 벌칙 포켓몬 하고요.
더러운 자식.
그 다음에 또 전설이 너무 많다는 그 말이 좀 있어가지고 그걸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다가 지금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서 아직 결정 못하고 있습니다. 전설 제한을 둘지 안 둘지. 아하!
둬야지.
어?
두라는데. 에?
<laughs> 들어왔는데 둬야 돼?
응. 곧 법이야, 법.
아, 아니, 당연히 시청자의 말을 쓰면 법이 맞지만, 어쨌든, 그러면은, 저는 오늘 소환할 포켓몬은요, 좋아요. 멜리는 무슨 포켓몬이야? 걔 이름 뭐야?
네? 두더지.
아니, <laughs> 두더지는 많잖아요. 디그다 두더지예요.
아, 걘 좀 미성숙한 다람 두더지야.
<laughs> 아, 진짜. 오케이, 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, 스폰하고 있어. 어우, 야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그러면 제 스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방금 날 건드려?
뭘 사야할까? 한번 봐야겠다.
방금 날 건드려? 오케이.
아,
따다단다단다단다단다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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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그만 때려! 그만 때려! 그만 때려! 그만 때려! 자, 그만 때려. 참. 아!
던져버려! 그냥 밖에!
아, 내 마스터볼!
<laughs>
하지만 나는 치트쟁이지롱.
안 돼.
오케이. 오늘은 이 큐레무를 뽑았어요. 큐레무 이로치인데, 뭐 이로치 같지 않지 않니?
맞아, 좀 약간 비슷해.
뭐야? 뭐지? 어? 뭐야, 이거 사진에서는 겁나 멋있게 나오거든?
어.
이게 아직 그게 아닌가 보다.
업데이트?
업데이트 그 이로치가 안 나왔나봐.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뭐야. 오케이. 오케이, 그랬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저는 이 큐레무를 뽑고 하도록 하겠고, 멜리는 이 벌칙스킨 두더지를 하도록.
두더지.
<laughs> 이름이 뭐야?
시작!
<laughs> 뛰는 거 봐. <laughs> 아, 시작 안 했는데요? 일로 오세요. 오케이, 아, 시작! 아, 뭐야, 너 왜 럭키블럭 하나 설치 안 돼 있냐?
나?
응.
아, 내가 3초 뒤에 할게. 3, 2, 1.
아니지, 거기 폭탄이 나오면은 3초가 10초가 될 수도 있고, 10초가 5초가 될 수도 있는.
아니야. 폭탄 안 나왔잖아. 나 그래서 나왔어?
아, 그럼 폭탄 한 대 맞든지. 아! 야, 야, 오케이.
아, 뭐야, 여기 갈 수가 없는 길이.
가고 싶은 대로. 아닌데?
뭔 노래야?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<laughs> 출발.
아, 출발 아니야, 출발?
나나나나나나. 아, 이거 캐고 싶다. 근데 못 캐네. 아, 뭐야, 뭐, 잠시만.
죽을 뻔해.
아, 아니구나, 아니구나. 맞아, 맞아. 순간 포켓몬이랑 착각. 오케이, 오! 왜 곡괭이가 안 나오냐. 오케이, 곡괭이 꺼낼게요.
와, 왜 꺼내냐, 그거?
내 맘인데요. 제 말이 곧 법이에요.
미안, 그럼.
오케이.
아, 할 말, 아!
뭐지, 뭐. 아, 무슨 일이야!
아니, 엉덩이에서 폭탄이 나와.
무슨 일이야! 아, 예, 방귀 꼈나 보네. <laughs> 엉덩, 항상 폭탄이 있네. 오케이. 핫, 도덕? 좋아. 뭐 나왔을까요? 어? 아! 아이, 금 나왔어. 아이. 아, 근데 방금 앞에 있는 철 캘걸. 아니, 그니까 위에 있네? 오케이. 위에 있는 거 캐야지. 여보세요.
와, 길이 다 망가졌어. 갈 수가 없어요. 예? 장난 아니야?
<laughs>
장난 아니야.
망가졌어요.
어?
망가졌지? 그래버렸어요. 망가져버렸어요.
누구 어디 들었는데, 나?
뭔 소리야?
뭐 했어요?
<laughs> 그러게, 나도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? 나도 어디서 들어서 따라하는, 나도 어디서 들어서 따라하는 것 같아.
어. 아, 그잖아, 그거! 그, 턱이 발전한 사람.
<laughs> 아니, 뭐야. 생각해보니까, 요즘,
어.
아니야, 난 모르고 있어. 네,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케이, 여기 스폰 포인트 할게요. 이 자식이! 뭐야, 어디, 뭐야, 언제까지 저희가, 아, 안 돼! 언제 <laughs> 저기까지 갔어? 야, 뭐야, 왜 깻모하냐?
저주받았다.
왜 깻모하냐?
아무것도 안 했어.
아, 뭐야, 근데 뭐 했는데? 뭐 했으니까 깻모를 했을 거 아니야. 아,
아무것도 안 했다니까? 곡괭이 꺼냈어, 곡괭이.
뭐 했잖아, 깻모 했잖아. 뭔 곡괭이를 꺼내. 너 곡괭이 나왔었잖아, 철곡괭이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다고.
야, 치트쟁이야!
아야, 나 봐봐, 지금 뭐 하고 있어.
아! 아! 아!
아, 3초 뒤에 풀린다. 예.
뭉치지 마, 치트 썼지? 봐줄게.
뭐래? 고마워. 내가 뭘 썼는지 말해봐.
아니, 봐줄게. 네가 말해야지. 내가 물어보고 있는데.
나 안 썼어. 근데 진짜 안 썼어. 나 진짜 안 썼다고.
아니, 솔직히 말하면 풀어준다니까?
발레. 아니, 진짜 안 풀, 아니, 아무것도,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했다고, 그니까.
<laughs> 증거 있어? 아! 아, 미끄러졌어. 아, 증거 있어?
아, 친구 있냐고요.
없는데요?
뭐야? 뭐야, 왜 TP 하냐?
뭐야?
고마워. <laughs> 아니, 뭐야. 아니, 와, <laughs> 진짜. 인성만 TP 해놓고 죽이고. 와.
<laughs> 내 팀장 아니야. 그 럭키블럭 효과인 것 같아.
아, 그럼 럭키블럭 능력에 따라 돼야지. 아, 뭐 하는 거야? 응? 형님, 원래 근데 뒤에는 럭키블럭 안 깼었어요. 원래 뒤로 갔어야 됐어. 뉴뉴? 뉴뉴?
오늘 누가 1등 할 것 같아?
야, 우리 둘밖에 없는데 뭐 누가 1등하고 1등 아니면 2등이겠지.
아,
누가 이길 것 같아?
어,
포켓몬? 아니면 레이스?
음, 둘 다.
둘 다? 일단 포켓몬 레이스는 네가 이길 것 같아.
아,
포켓몬 내가 이길 것 같아. 왜냐면 넌 포켓몬을 못하니까.
음, PV, 아,
따! 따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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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오케이, 비 와서 다행이다.
아유,
오케이, 비 안 끄냐? 뭐야, 떨어졌다.
내 왜 끄지?
<laughs> 노예 안 꺼? 노예야.
예, 예야, 예.
노예야, 꺼라! 야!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근데 왜 죽었니, 너?
나 말하다가 신경을 못 써가 죽었어.
뻥치지 마, 핑계야.
어이, 왜 죽었냐 해서 말해주면서 매달리는 거.
<laughs>
병이야, 병.
병뚜껑. <laughs> 아, 왜 아무 말 없어?
아, 대답할 갈 죽었어.
병뚜껑. 아니, 병뚜띠. 오케이. 아, 안 돼! 안 돼! 아, 번개 맞았어. 오케이. 하지만, 멜리보단 빠를 겁니다. 아닌가? 아닌가? 멜리 럭키블럭 안 보여. 멜리 럭키블럭 안 보여.
왜 안 보이는 줄 알아?
아니, 모르겠어. 아직 알고 싶지 않아. 오케이? 오케이, 기다리세요. 오케이. 오케이. 파이팅! 파이팅! 두더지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연애, 사랑해요.
오냐?
사랑해요. 연애가 중해. 사랑해요. 연애가 중해. 나보다 뒤에 있는 거 아니야, 근데? 야, 잠시만, 폭발한 거 보니까 여기 뒤에 있는 거 같은데? <laughs> 폭발한 적이 있는데? 잠시만. 야, 폭발한 적 있다고. 예.
근데?
형님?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형님?
오냐?
네, 형님. 형님. 형님 어디 계십니까?
나 방금 보였던 것 같은데?
아, 안 보였어요.
어? 어, 큰일 날 뻔했네.
안 보였어요. 안 보였어요. 형님. 형님! 사랑합니다. 형님. 형님, 사랑합니다.
으이, 저게 뭐야! 와, 점프해서 오네! <laughs>
아까워.
아까워.
지금 점프해서 볼 생각을 하지?
이거 뭐, 저항 포션, 이거 포션 있어가지고, 포션 효과 받아가지고, 아, 그걸 할라 했는데. 잔인 미션 실패. <laughs> 이제,
치졸하다, 치졸해.
뭔 치졸해. 똑똑한 거지. 난 바보가 아니라고.
4, 9.
난 바보가 아니라고. 둘 다 있다고. 알았어? 넌 날 이기지 못해. 알았어? 오케이. <laughs> 아니,
아니야.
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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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쯔가무시. 아, 잠시만.
아이고.
아, <laughs> 점프. 아, 잠시만. 아, 점프, 점프, 점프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준비됐습니까? 야! 야! 아니, 준비됐냐고요. 말을 못해요.
야.
오케이, 그럼 준비!
나 그냥 어려움으로 바꿨어. 포함 시간을 주겠다.
어려움으로 바꿨다고?
맨날 안 죽잖아, 우리.
아, 오케이, 시작! 잠시만, 잠시만. 버프, 버프. 아니, 아니, 걷는 거 봐. 아, 개귀여워. <laughs> 뛰어다니는 거 봐. 팔 뒤로 젖히고 다리는 짧아. 오케이, 시작!
<laughs>
우와! 짜!
우와!
짜! 아!
오, 나 똑같은 건가?
아, 잠시만. 이 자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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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,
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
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야, 어려움 맞아? 안 죽는데? 야, 야, 두더지 죽어! 두더지 죽어! 야! <laughs> 뭐 하세요? 야!
안 돼.
<laughs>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아, 뭐야, 너 스펙 보자, 스펙, PVP 스펙.
알았어, 기다려봐.
이 자식 별것도 아닌 게, 어? 어디서 감히.
보시죠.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.
이 자식, 이 자식.
아니, 오랜만에 오리지널 스킨이야.
아, 이거, 아, 냄새, 아, 아, 오징어 냄새다. 아, <laughs> 빨리, 빨리 치워, 치워. 빨리 치워, 스킨 치워. 빨리 두더지로 변해, 다시. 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요. 때릴 거예요. 오지마요, 오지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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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오지마. <laughs> 오케이, 다시 와. 빨리 변하고 와. 난 곡괭이 언제 가져왔냐?
어?
<laughs> 곡괭이 언제 가져왔냐? 이런 배은망덕한 자식. 이 자식이.
메롱.
<laughs> 이 자식 배를 갈라서 가져가겠다.
가져가.
<laughs> 너요. 오케이, 그러면은 PVP 제가 이겼고요. 레이스는 제가 이겼고요. 그러면은 오케이.
에?
그러면은 이제 럭키블럭 뽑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아.
예, 자리로 가세요.
아, 뽑았어, 나 이미.
오케이. 뽑겠습니다. 자, 하나!
기본이 하나,
뭐.
기본이 하나 나왔다. 아, 기본이 좋아.
기본이 하나예요, 기본이.
어?
아, 뭐야, 나 10짜리 2개 시작하자마자. 아, 제발. 제발요. 안 돼! 안 돼! 20짜리. 안 돼, 20짜리 2개. 아, 60짜리 다행이다.
와, 블럭 7개.
아, 나이스 70짜리.
레이스까지 합해서.
아, 나이스 80짜리. 오케이. 아, 30짜리. 아, 이거 운 별로 안 좋은데? 오케이. 아, 금개. 아, 썬고기. 아, 저기, 아, 비 온다, 꺼라! 아, 다행이다.
에, 내가 왜 꺼야 돼?
아, 안 돼.
어이가 없.
안 돼. 안 돼! 야, 블럭 하나밖에 없어.
바보.
<laughs> 아, 뭔가 박스, 뭔가 화나 있는 것 같아, 맨날.
바보.
<laughs> 자식. 오케이, 그러면은, 이제 사용도 조절하고, 이제 포켓몬 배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?
럭키블럭 다 준비했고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, 왜 때림, 왜 때림, 왜 때림, 왜 이렇게 쌤, 근데. 아니, 저리가 변태 두더지. 오케이.
어?
자, 아, 뭐야, 멜리 나왔다.
이게 뭐야?
아, 멜리. 멜리, 멜리. 야, 여기 멜리. 봐봐.
어? 어디?
멜리, 멜리. <laughs> 멜리 셀카 찍을 때 표정.
나 안 보여.
<laughs>
어디냐, 안 보이지?
멜리 셀카 찍을 때 표정. 여기 있잖아.
아니야.
어, 진짜 못 본 척 하고 있어.
전찬양이다. 전찬양 키.
아, 임승재다, 임승재. <laughs>
<laughs>
아, 뭐, 나 안 나오냐? 아, 잠시만. 잠시만.
목포, 아, 극혐.
<laughs> 나, <laughs> 잘못 눌렀어.
와, 아, 극혐.
네, 방금 모르고 나가가지고, 네, 오케이, 시작합니다. 계세요.
네.
네, 계세요.
예, 다음은,
네. 이 뭐야?
전찬양, 전찬양.
아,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, 일단 잡아놔야지.
전찬양 운동하고 다니는.
나이스! 망년용이다. 아이.
오! 이거 뭐냐?
야, 임승재, 임승재.
왜,
야, 임승재, 임승재. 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안 보여, 안 보여.
여기, 여기, 내 앞에, 내 앞에. 일로, 일로, TP, TP 해줄게, TP.
안 보여.
오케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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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있자, 여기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<laughs> 여기 있자.
안 보여, 안 보여.
아, 진짜. 여기. 아니, 임승재, 임승재. 아, 임승재, 임승재, 임승재. 임승재.
목포에 사는 전찬양.
아니지. 말한다? 어? 말한다?
뭘 말해?
니 중학교. 와! 헐.
목포 땡당동에 사는 369랑께.
<laughs> 목포 <laughs> 석 중에 <laughs> 중학교에 다니는 멜리.
이거 진짜 삐처리야, 삐처리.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.
임승재. 중학교 3학년. 이제 곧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<laughs> 다 삐처리 안 한다? 어?
아, 안 돼. 그나.
자식이. 그런 식으로 놀리면 내가 이겨. 알았지?
아, 집주소 말해버린다?
<laughs> 내 집 주소 알아? 삐처리가 안 한다?
저기 뭐,
그래, 싸우자고? 싸우자고?
마장도?
싸우자, 맞짱 떠. 신상 맞짱 떠? <laughs> 아니, 진짜, 그만합시다. 럭키블럭 집중하세요! 아, 진짜.
예.
오케이. 아, 왜 안, 아, 그 다음에 오늘 100짜리가 많이 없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이겼는데도 이게 뭐지? 광물도 많이 없어가지고, 운도 안 좋아서.
애지기가 평범해서
뭐, 레지가, 와우.
그 뭐냐, 평범이래 뭐지?
와, 노말!
평범한 럭키블럭에서 전설이 4마리.
와우! 좋아. 아, 근데 오늘 저녁 너무 안 나오는데? 어떡하지?
<gasps> 이게 뭐냐? 이게 전설이니?
아, 이거 안 좋은 거야. 알았지? 안 좋은 거야. 오케이.
369랑께 파마한 얼굴이니?
아니, <laughs> 뭔 소리야.
어? 이게 뭐야?
아, 뭐야. 야, 미래 임승재. 일로 와봐. 경찰, 경찰. 아, 경찰! 아, 경찰! 어, 경찰 싫어? 어?
아니, 오!
와! 아, 이 혼등으로 계속 전설 까시네. 오케이, 그러면 이제 100짜리 까도록 하겠습니다. 아, 100짜리들도 아니다. 오케이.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야! 아이, 리자몽. 아이. 안 돼! 아.
형님, 전 다 깠습니다. 기다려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. 아, 나쁘지 않아. 아, 나빠요. 나빠. 저리 가세요. <laughs> 아, 뭐야, 누구, 얘 누구지?
여기 보이는 거 안 캐? 안 캐?
어? 누구?
여기 있는 거.
왜 캐냐? 하나 내놔라. <laughs> 아니, 무시하지 말라고!
아, 저기.
무시하지 마! 아, 진짜 뭐만 하면 칼 꺼내서 때리고. 아, 진짜 인성. 오케이.
비좀 꺼라, 미래야.
어! 나나나나나. 오케이.
와, 따라하네, 나.
뭔 소리야. 따라 나온 거지.
오늘 전설 몇 마리로 할 거야, 근데?
그러니까 이거 제한을 둬야 될까, 안 둬야 될까? 나이스! 오케이, 저는 또 따 레벨, 오케이, 40이었는데. 이게 제한을 둘까요, 말까? 아, 이걸 또 투표로 해야 되겠다.
네, 오늘까지는 전설?
제한을 둘까요, 말까요? 어?
오늘까지는 전설?
오늘까지는 전설 하도록 하죠.
응, 오케이.
오케이, 어깨형님. 나이스.
와, 어깨 형님.
근데 어깨형님 전설 때문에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
맞아.
그러니까, 투표를 하도록 할게요.
포켓몬이 초심을 잃었어.
투표 기능으로, 한번 그 뭐지? 전설 제한 둘까요? 안 둘까요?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자, 아이! 아이! 이거 멜리 등에다 이거 껴놓으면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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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아이! 귀엽다. 뭐야. 콧물 봐. 이 콧물 봐, 콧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 짱 귀여운데? 와봐, 아니, 와봐. 이 인형으로 갖고 싶다. 아니, 와보라고!
<laughs> 왜?
참. 아, 얘 인형 봐, 인형. 이 인형이야. 코봐, 코봐. <laughs> 귀엽다.
얘 누구 닮았는데? 그 사람이잖아, 그 사람.
<laughs> 아니, 그 사람이 조용해. 좀 생각나는 대로 말하지 마세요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이제 서로서로 포켓몬 다 캤으므로 이제 포켓몬 나눠서 포켓몬 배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아,
네, 그러면은 포켓몬 배틀 다 준비되었고요. 그 다음에 전설 제한은 또 투표로 인해 투표로 하기로 하였으므로 지금 전설 제한 없이 하기로 하였습니다.
타임!
오케이, 뭐?
구슬이 없어요. 구슬 언제 줬어요? 구슬 없는데 냉변 이거야? 이거?
아니? 아, 뭐야? 뭐 하는 거야? 구슬 방금 줬잖아.
아, 없었어. 당장 주세요.
다시 말하세요.
당장 주십시오. 형님.
<laughs> 다시 말하세요.
내놓으세요.
<laughs> 자꾸 있어.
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은 준비됐습니까?
여기는 한 번 들어가면 다시는 못 나와. 죽어서 나올 수 있어. 너 뭐니?
아, 죽어나. 이제 방해가 막고 있어.
<laughs>
빨리 처리해! 빨리, 빨리 두더지 처리해!
야, 이 자식아.
아! 너무 잔인해! 와!
냐!
오, 물렸다. 뭐야, 왜 여기? 여기 왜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와? 그냥 못 나가, 야, 그냥 못 가는데? 야, 바보야. 야.
이거는 마지막 내가 열어주는 거야. 안녕하십니까.
아.
인사하십니다.
<laughs> 일단 인사 때려박겠다.
이 문은 한 번밖에 안 열리는데 한 번 열렸어, 이미.
아니, 열어줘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뭐, 나갈 때 그냥 이렇게 나가면 되지. 바보 아니야?
못 나오잖아.
응?
이렇게 해갖고 못 나오잖아.
<laughs> 이문 한 번만, 이문 한 번밖에 안 열린다.
<laughs> 내가 열십시오. 예, 열십시오.
<laughs> 이문 한 번밖에 안 열린다.
열십시오.
아까 <laughs> 오케이.
아이, 뭐야.
뭐야? 아, 니 남친 치워.
여잔데?
아, 남자야.
치마 입고 있잖아.
아, 치마 입으면 다 남자야? 여자야?
아니, 대부분 그렇지.
오케이, 하나, 둘, 그럼 포켓몬 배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.
예. 아, 이 자식이 레쿠자를 꺼네?
이 자식이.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
<laughs> 이 자식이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
바로 한 방에 보내주겠다.
아! 안 돼! 나는 한 방에 보내겠다!
빠.
우와!
우.
내가, 아!
자이, 자이, 자이 자식아.
나!
<laughs>
나이스! <laughs> 아하아아.
안녕.
메가레쿠자 바이! 안녕!
바이.
안녕, 손 흔드세요, 손 흔드세요. 손 흔드세요, 안녕!
안녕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진짜 손 흔들었어? 아, 그래. 그래. 잘 가라.
잘 가라, 이 자이, 자이, 자식아.
어? 이 자식이 안 되겠다. 블리자드! 아! 아!
블리자드, 오버워치.
아, 아니야.
오버워치 공격.
아니야. <laughs> 진짜 이름이 블리자드인데.
아, 그래?
어.
<laughs>
자! 블리자드! 아, 공격 또 빗나갔어. 아!
이거나 먹어라, 이 자식아.
아. 아니야, 그래도 많이 했어. 잘했어.
큐레모 안녕. 손 들어.
대답이 없나?
안녕! 안녕! 오케이. 아, 이 노멀인데, 쟤는. 격투로 때려야 되는데. 안녕. 어? 어? 어, 나 기술 안 배웠다, 모르고.
헤, 이미 늦었다.
<laughs> 안 돼! 안 돼!
이미 늦었다.
아니, 격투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닌가? 잠시만.
이미 늦었다.
아, 오케이. 안 돼. 안 돼!
이 자식아.
아, 기술 안 배웠어요. 아, 까먹었어. 아, 잠시만, 몇몇 애들 다 안 배운 것 같은데? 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.
이런 애들은 어떻게 되냐? 이렇게.
어! 안 돼. 안 돼.
자, 이 자식아.
아, <laughs> 진짜. 아, 양심이 없어. 야! 두둔. 내가 먼저.
이런 자식 어떻게 해야 되냐?
아니야, 내가 먼저 때릴 거야.
자이, 자이 자식. 아닌 것 같은데.
선빵.
덤빵 필승.
필등. 선빵. <laughs> 자, 이 자식. 내가 레쿠제다. 어허.
아니야.
아니야. 한 방에 안 죽겠죠? 일단은 용의 춤을 춰야지. 아, 댄싱. 아, 한 번 더 쳐야지. 댄싱. 빼빼, 빼빼빼빼. 오케이, 이제 때려야지. 와하!
뭐지?
빠세! 뭐야?
아, 별로 안 아픈데?
아! 뭐야? 뭐지?
댄싱 한 번 더 쳐봐라.
네! <laughs> 네.
오케이, 할 만큼 했어, 할 만큼 했어.
아, 딸래.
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. <laughs> 할 만큼 했대. 테오키스, 얘 몸 약한 앤데?
이거나 먹어라.
한 대 때리면 갈 듯. 안녕히 가세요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응, 맞아.
여기. 뭐야? 코스모그? 얘 왜 진화 안 시켜?
괜찮아.
괜찮아? 진짜?
한 방에 안 가니까 괜찮아.
<laughs> 더 나와봐라. 오, 쉐임이다! 아! 쉐임이다!
야, 이 자식아.
쉐임이다. 안 돼. 안 돼! 안 돼. 아, 뭐야? 뭐해?
잠깐만.
아니, 왜 씨 뿌리기를 안 쓰?
형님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해주세요.
<laughs>
한 번만, 한 번만. 마지막 남은 거야. 한 번만, 딱 한 번만 해주세요. 춤 한 번만 쳐주세요. 춤 한 번만.
춤 한 번만 줘요? 오케이. 춤 말고 다른 거 할게요. 야, 안녕하세요. 이 자식이!
중.
<laughs> 이 자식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
<laughs>
응. 네! <laughs>
중.
네! <laughs> 진짜.
중.
네! 응, 아니야. <laughs> 잘 가라, 이 자식아.
아, 아니,
이 자식이 감히 날 농락해!
<laughs>
짜우!
뭐야? 잘 가라. 어?
잘 가라. <laughs>
<laughs> 이 자식, 여기 아무도 빠져나갈 수 없다.
나! 아, 어? 에? 안녕하세요. 살았다. <laughs> 아, 이 자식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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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은 제가 오늘 굉장히 졸려가지고 하다가 약간 여러분들이 지루한 면이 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다음부터 열심히 더 열심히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할 거니까요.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. Bye!
안녕.
거의 outside outside inside inside outside.
잘 가라.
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.